건설안전산업기사 실기 필답형 시험 이천이십오 년 삼 회 시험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한 동기부여 이론입니다. 그 중에 알더프란 분이 만든 ERG 이론에서 이알지의 각각의 의미를 쓰라는 문제입니다. 이알지는 영어이지만 꼭 영어로 쓰실 필요는 없으세요. 하지만 영어로 암기하시면 훨씬 더 편리합니다. 첫 번째 E는 existence, 어, 번역하면 생존이나 존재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E는 생존 혹은 존재로 답안 작성하시면 되고요. R은 뭐죠? R, R은 relatedness, 예, 관계라는 뜻이죠. 예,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상한 관계 아니고요. 예, 사회적 관계 맞습니다. relatedness, 관계 욕구. 세 번째 G는 뭘까요? G는 예, growth입니다. Growth. 예, 번역하면 예, 성장이나 발전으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E, existence, 생존, R, relatedness, 관계, G, growth, 성장이나 발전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동기부여 이론 비슷한 것이 많이 있지요. 이보다 더 많이 시험에 나오는 것이 네, 바로 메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입니다. 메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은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해서요. 첫 번째는 생리적 욕구, 두 번째는 안전의 욕구, 삼 단계는 사회적인 욕구, 사 단계는 인정받으려는 욕구 혹은 존경받으려는 욕구고요. 오 단계는 자아실현의 욕구이죠. 그래서 메슬로우의 욕구 단계론 하면 생, 안, 사, 존, 자 등으로 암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메슬로우의 욕구 단계론과 알더퍼의 ERG 이론을 비교하라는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알지는 이 순서 그대로 E existence는 일 단계, 이 단계인 생리적 욕구, 안전 욕구와 대략 매칭이 되고요. R, relatedness는 관계 욕구는 삼 단계, 사 단계인 사회적 욕구, 존경받으려는 욕구와 대략 일치합니다. 마지막 G, growth는 성장의 욕구로서 오 단계 자아실현의 욕구와 일치합니다. 이런 식으로 ERG 이론과 메슬로우의 욕구 단계론을 비교하는 문제도 나오니까 잘 눈으로 익혀 두시기 바랍니다.
전체 기출문제 해설을 보시려면 채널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설을 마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릴게요.